안녕하세요. 건강백서입니다. 걷기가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알지만 진지하게 적극적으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걸어야 하는 이유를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을 자기 집 드나들듯 하는 주변 사람들의 공통점은 몸을 움직이는 것을 두려워하며 게으르다는 것입니다. 피곤하다며 움직이지 않고 귀찮다며 누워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기계도 쓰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두면 성능이 저하되며 집도 오랜 시간 비워두면 바닥에 먼지가 수북하게 되고 빨리 낡게 되는 거 경험하셨을 겁니다. 우리 몸도 기계와 같아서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두면 체력도 저하되고 늙게 됩니다. 따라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운동하시면 체력이 향상되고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육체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기에 운동이 필수라는 겁니다. 걷는다는 것은 다들 아시다시피 고혈압에 아주 좋은 운동이고 당뇨 조절에도 필수적인 운동입니다. 또한 햇볕을 쐬면서 걷는 것은 뼈에 좋은 비타민 D 합성에 필수적이고 골다공증의 진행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전문가가 아니어도 운동을 하면 좋다는 것은 초등학생도 다 압니다. 우리는 동물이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고 머물러 있으면 그게 죽음입니다. 그런데 걷기만큼 쉽고 편한 운동은 없습니다. 낮이나 밤이나 언제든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할 수 있으며 나이가 많거나 어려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운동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한 비만한 사람에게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줍니다. 걷기를 규칙적으로 하면 한동안 몸무게에 변화가 없어도 지방이 적어지고 근육이 붙게 되어 군살이 빠지게 됩니다. 우리 몸의 지방에는 갈색 지방과 백색 지방이 있는데요. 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갈색 지방, 그리고 지방으로만 가득 차 있으면 백색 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운동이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만들어준답니다. 우리가 땀 흘려서 운동하면 골격근에서 마이오카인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데요. 마이오카인 성분이 비만 세포를 산화시키거나 긍정적인 지방으로 우리 몸에 작용하여 항염 항암 작용도 일으킨다고 하며 치매 환자들에게 운동을 열심히 시키면 치매가 개선되거나 천천히 치매가 오게끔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 쉬우면서 돈도 안 들이는 걷기 운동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하루에 10,000보 걷기 운동이 한동안 유행했죠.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 하루에 8,000보를 걸으면 10년 내 사망률이 절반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하루에 8,000보가 아닌 12,000보를 걸으면 사망률이 65% 감소할 수 있다고 하지만 나이 지긋하신 지인이 걷기가 좋다는 말에 하루에 15,000보를 매일 걷다가 없었던 병이 생겨서 무릎 수술을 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다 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나이에 맞는 수준의 운동을 적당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파에 누워 텔레비전 보시며 새우깡 입에 물고 널브러지실 겁니까? 아니면 가벼운 마음으로 몸을 움직이실 겁니까? 모두 마음 먹기 달렸으니 움직이십시오. 움직여야 육체가 죽지 않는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죽어가는 겁니다.